네, 포천시 사 에이치 연맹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북면에 위치한 목공방 라이징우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받으신 이 나무 도마 마감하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짧은 영상이니까 조금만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함께 나눠드린 비닐봉투 안에는요, 일회용 비닐장갑, 천연 오일, 그 다음에 도마 사용법, 그리고 도마를 갈 때 쓰는 사포, 오일을 바를 수 있는 천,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를 같이 해드렸고요. 여러분이 받으신 도마는 월넛 도마예요. 나무의 종류, 수종이 월넛입니다. 호두나무인데요. 어, 도마로 가장 많이 쓰이기도 하고 고급진 도마의 재료로 쓰이는 월넛 도마입니다. 나무도 단단하고 인체에 전혀 무해한 나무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도 웬만한 주방에서 쓰기에 엄청 큰 사이즈로 저희가 이번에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도마를 만져보시면 되게 부드럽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저희가 거의 마감에 가까운 샌딩을 다 해드린 거기 때문에 사실 이대로 바로 오일을 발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그래도 이번에 이렇게 직접 받으시고 마감 오일링까지 직접 해보시는 과정을 하는 거니까 도마의 표면을 전체적으로 한번 쓱 만져보세요. 만지시다 보면은 어, 살짝 다른 곳에 비해서 조금 거칠거칠하다, 까칠까칠하다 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특히 이 도마를 걸 수 있는 이 구멍의 부분은 저희가 샌딩을 엄청 이렇게 세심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거는 직접 해보시라고 이런 식으로 한번 요, 요 안쪽 부분은 남겨놨으니까요. 이 부분을 같이 함께 나눠드린 사포로 갈아주시면 됩니다. 힘을 많이 줄 필요가 없고요. 그냥 간-, 반복적으로 문질러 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묻어나오는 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특히 그리고 여기 엣지 부분, 테두리 부분도 한번 이미 지금도 많이 부드럽겠지만 한번 이제 직접 한번 샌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사포가 너무 크다 싶으시면 찢어서 가지고 조그맣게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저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샌딩을 다 해봤는데 이제 되게 처음 받았을 때도 부드러웠지만 특히 지금은 이 안쪽 부분이 굉장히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여기에 천연 오일을 발라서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을 바르시기 전에 비닐 장갑을 껴주세요. 전체적으로 다 발라야 돼서 바닥에다가 안 쓰는 종이나 신문지, 전지 같은 거를 까시고 그 다음 비닐 장갑을 꼭 껴주시고 그 다음에 오일을 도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함께 나눠드린 이 오일은 천연 오일인데요. 이런 음식물이 직접 닿을 수 있는 도마나 어린이들 완구류 같은 데다가 마감할 때 쓰는 도-, 오일이기 때문에 전혀 인체에 무해하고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서 그래서 걱정 마시고 충분히 듬뿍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 있으시면 종이컵에다가 조금 따른 다음에 이 천을 한번 푹 찍어서 발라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처음에는 거의 대부분 지역을 다 덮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냥 위에다가 뿌릴게요. 그리고 부드러운 천으로 골고루 발라주시면 됩니다. 벌써 색이 살아나는 게 바로 보이죠? 지금 보시는 색상이 오일까지 발라서 마감이 된 진짜 월넛 도마의 색입니다. 오일을 발랐지만 저희가 사포질을 하고 나서 천, 하얀 천으로 지금 오일을 발랐기 때문에 다소 이렇게 월넛 톱밥이 묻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해서 이걸 닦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오일을 바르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더러워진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발라진 부분, 색깔이 변한 부분에다가 계속 그 부분으로 인해서 오일을 칠해주시고, 어느 정도 오일을 전체적으로 다 도포를 했다. 그 이후에는 깨끗한 면을 이용해서 오일을 닦아내듯이 닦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뒷면도 똑같이 부어주겠습니다. 월넛 도마는 원목 도마 중에서도 다른 여타 편백나무나 소나무에 비해서 고급 수종으로 취급이 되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요리를 하지 않고 주방에 거치를 해 놓을 때도 어두운 색감이 훨씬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이 위에다가 칼질만 하는 게 아니라 손님들이 놀러 오셨거나 좀 많은 요리를 플레이팅 해야 할 때 정말 바로 그 이 위에다가 음식을 플레이팅 하셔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앞, 뒤, 양옆 전체적으로 꼼꼼히 다 발라주시고요. 구멍 안에도 꼼꼼하게 다 발라주세요, 오일을. 인체에 무해한 오일이니까 바로 요 위에다가 무언가 요리를 하시던 쓰시던 상관은 없지만 아무래도 나무가 오일을 빨아들이는 데는 약 한 칠십이 시간 정도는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 삼 일 정도는 그늘진 곳에, 그러니까 주방에다가 그냥 세워서 오일을 자연스럽게 머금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면 지금처럼 이렇게 기름이 살짝 묻어나오는 느낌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오일을 다 발라서 마감을 했습니다. 함께 나눠드린 이 오일 넉넉하게 드렸어요. 이 오일도 갖고 계시고 함께 나눠드린 사포도 가지고 계시다가 저희가 여기 나눠드린 설명서 뒷면에 보시면 어, 빠르면 육 개월, 길면 일 년 정도에 한 번씩은 사포질을 조금 해주시고 오일을 또 바르고 그렇게 한 이, 삼 일 정도 뒀다가 다시 사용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원목 도마를 처음 받았을 때처럼 꾸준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월넛 도마 자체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급 수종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관리가 필요한 도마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막 쓰는 도마가 아니라 정말 비싼 도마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시고 하시면 예쁜 도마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라이징우드의 도마 마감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